네, 재정설계 보험 시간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찰스최 재정설계사 자리에 모셨는데요. 오늘도 유익한 나눔의 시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인사 나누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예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이제 우리가 숫자 계산을 할 때 그냥 막연하게 일부터 만까지 있다 해서 우리가 그렇게 계산할 게 아니고, 특히 이런 그 보험 같은 경우에는 내 입장에서 어떤 숫자가 정확히 이거일 때 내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지출이 되고 어느 정도 나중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가, 좀 그런 걸 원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방송을 하다 보니까 말이죠. 그래서 오늘은 생명보험금을 우리가 산정할 때 유의해야 할 점, 또 주의해야 할 점, 그리고 또 노하우 팁 같은 게 있으면 오늘 좀 전체적인 그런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네,
네. 어, 오늘은 생명보험에 대해서 이야, 이야기하면서 먼저 우리 삶 속의 그 아버지의 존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
네, 네. 아, 예.
네. 그래서 <laughs> 우리 삶 속에 아버님의, 우리 아버지의 존재, 영향력이 얼마나 큰, 크게 미치는가.
뭐 철학적인 이야기가 되네 또. 예. 네. 네.
또 우리가 삶 속에서 우리가 이 경제적으로 부모님, 아버님으로부터 받는 경제적인 후원이 얼마나 큰가를 생각해 봤을 때 정말 어, 아버지의 영향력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그 우리 삶의 밑받침이 된다고 생각해 봤습니다.
네.
예.
네네. 그 이제 현대 사회가 그 가부장 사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, 남자분들이 이 가정을 이끌어 나가는데 재정적으로 많이 도움을 줘야 되는 어, 그런 상황이고, 이제 어머님도 물론 요즘은 많이 일을 하시지만 그래도 이 가정을 어, 내조하는 쪽에서 많이들 이제 영향력을 발휘를 하잖아요. 근데 이제 남자분들은 밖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자녀들하고 좀 소원한 관계도 많이 있어서 어머니에 비해서 상당히 그 우리 존재 가치가 좀 이렇게 미약하다고 <laughs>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. 예.
예, 물론 그렇지만은 보이지 않는 손길이 예, 더 큰 영향을 미치겠죠.
예. 그렇죠. 예. 그렇습니다. 예.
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나의 아버님이 혹시 나의 아버지가 이 시간에 안 계셨을 때 나한테는 어떠한 영향력이 미쳐질 것인가, 또 우리 가정한테는 또 어떤 영향이 미쳐질 것인가, 거기에 대비해서 생명보험금 어떻게 계산하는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예. 그렇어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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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어, 이 생명보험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우리가 재정 설계를 위해서 또 학자금을 위해서 다 필요하지만 오늘은 어, 기본으로 돌아가서 생명보험 그걸 어떤 그 필요한 어, 재정적으로 담당하는 분이 안 계셨을 때에 거기에 대한 혜택을 좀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예,
그렇습니다. 예.
아, 이제 가장 되시는 아, 분께서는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할 것이 내가 부재 시에 우리 가정이 어떻게 경제적으로 힘들어질 것인가, 거기에 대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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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제 제일 먼저 준비할 것이 아, 우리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빚, 뭐 개인적으로 친구한테 만 불을 꿨습니다. 또 처갓집에서 한 만 불을 꿨습니다. 이렇게 여러 가지 빚이 있지 않겠습니까?
네, 예. 네.
빚을 청산해야 되겠죠.
그렇죠.
예, 두 번째는 아, 돈을 벌어오는 가장께서 이 순간 이제 안 계시면은 그러면 앞으로 십 년 정도의 그 생활을 우리가 그 이 가정이 지금 지킬 수 있게끔 십 년의 그 인컴을 저희가 계산을 합니다.
네. 네. 아, 최소한 십 년을 계산을 한다.
네.
예, 예.
예, 두 번째로 혹시 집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예, mortgage payment를 pay off 시키는 거죠.
아, 예.
예, 예를 들어서 집, 집이 오십만 불입니다.
네.
이십만 불 down pay하고 삼십만 불 이 mortgage balance가 있었을 때 유사시에 그 mortgage payment를 이제 pay off 시키는 거죠.
예. 예. 네. 한꺼번에 그냥 pay off 시킨다는 얘기예요.
그렇습니다. 네. 두 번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녀들의 학자금을 준비하는 것이죠.
네. 네, 네.
아, 아버지가 없더라도 우리 자녀들은 뭐 기본적으로 그 이 주립대학을 간다 그러면 가장 저렴하게 대학 공부를 하지 않겠습니까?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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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 년제 대학을 다니면 보통 한 육만 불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죠?
네, 네, 네.
육만 불이면은 두 자녀면은 약 한 십이만 불 정도를 또 준비해야 되겠죠.
네. 네. 지금 이제 이 상황에서는 어, 뭐 자녀들이 다 성장을 했다면 자기 스스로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그 터전이 마련됐을 테니까 뭐 크, 크게 어, 위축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자녀가 아직 어리는데 어, 특히 그 가장인 아버님께서 뭐 불의의 사고든 어, 또 질병이든 또 어떤 상황에서 하도 이 세상이 어, 불안정하니까 참 그런 걸 우리가 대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예.
그런 걸 생각했을 때 지금 방금 네 가지를 한번 우리가 놓고 어느 정도 우리가 산정을 해야 되는지가 이제 어, 추출이 될 수 있겠군요.
네. 예, 한번 계산해 봤습니다.
아, 예, 해와, 예, 예.
예. 저, 저희 가정이 개인적으로 빚이 한 삼만 불이 있습니다.
네.
여기는 뭐 credit card bill도 있고요. 뭐 개인적으로 꾼 돈도 있고.
그러겠죠. 네. 그렇죠. 예.
자, 한 달에 오만, 일 년에 오만 불 인컴이 있습니다.
네.
그러면은, 아, 십 년이면 이제 오십만 불이 되겠습니다.
그렇죠.
그죠?
네네.
자, 모게지 밸런스가 아까 삼십만 불 정도라 그랬으니까 삼십만 불.
네.
애들 그 학자금 준비가 십이만 불.
네네.
도합해 보니까 약 한 구십오만 불 정도 protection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예. 그렇게 계산을 하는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예, 예.
자, 그동안 보면은 많은 분들이 생명보험을 들을 때에 아, 보험 가입자가 내 생각에 내가 한 십만 불이 필요해, 이십만 불이 필요해, 이렇게 이 보험 대리인한테 요구를 합니다.
네. 음. 네.
그리고 내가 낼 수 있는 돈은 한 달에 이백 불입니다. 백 불입니다. 그러니까 보험금 산정도 본인이 하고, 예, 월 payment도 <laughs> 본인이 정한다는 아주 그 잘못된 그 계산 방법이 있죠.
음, 네. 네. 예. 당연히 설계사한테 그걸 먼저 상담을 의뢰하고 모든 걸 그냥 버리고 믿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빚이 얼마입니까? 근데 사실은 오만 불인데 한 이만 불인가요? 이런 식으로 되면 안 되고 있는 걸 그대로 다 이렇게 벗어나야 된다는 이야기예요. 네.
맞습니다.
네.
정확하게 나의 그 경제적인 모든 그 이 조건 조건 하나를 다 오픈하셔가지고 같이 얼마만큼 생명보험이 필요한가를 산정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.
예. 네. 네. 네.
예.
그러면 이제 조금 전에 예를 든 거지만 구십오만 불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백만 불짜리를 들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나요?
그, 그렇죠.
아, 예, 그렇군요.
그렇게 계산하시면 불편하지 않죠.
그렇죠.
정확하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더 드는 것이 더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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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네.
그 이 백만 불짜리 생명보험을 드는데 어떤 분들은 막연하게 너무 비싸서 난 못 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백만 불 내가 어떻게 그걸 먼슬리로 지금 이것도 각박한데 어떻게 갚아나가지 이런 생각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예, 그렇지만은 이 보험은 여러 가지 그 이 플랜이 따로 있습니다.
예. 네.
예, 텀 보험도 있고요.
네네.
예, 저축성 생명보험, 예, 투자성 저축보험, 여러 가지 이 유형의 생명보험이 있는데 백만 불짜리라도 이 가입자의 나이에 따라서 삼십 세, 사십 세, 오십 세, 예, 텀 보험 같으면은 뭐 한 사십 불에서 한 육십 불 정도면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그렇죠. 아, 그래요?
네네.
예. 그러니까 이건 예, 텀 보험이라는 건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저축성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기간이기 때문에 영확히, 정확하게 여러분께서 어, 생명보험 사망 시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란 이야기죠.
그렇죠.
네.
지금 중요한 거는 내가 한 달에 낼 수 있는 돈은 오십 불밖에 안 됩니다.
네.
하지만 필요한 금액은 백만 불입니다.
네.
그 나의 사정에 맞게끔 필요한 금액을 선정하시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죠. 예, 예. 그리고 이제 나이에 따라서 좀 더 달라질 수 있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게 생, 이 생명보험을 하는데 텀이 싫다. 나는 혹시 또 모르니까 아, 나는 어, 라이프를 어, 들을 때 아, 나는 어, 어떤 저축성도 생각해서 들겠다 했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먼슬리가 좀 올라가겠죠, 많이. 예.
예, 물론 저축성 보험이라는 건 그냥 쉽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텀 보험을 내가 한 달에 오십 불이 들어갑니다.
네.
이렇게 생각했을 때 내가 한 달에 이백오십 불 내겠습니다 하면은 한 달에 이백 불씩 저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 예, 예. 그게 이제 whole life하고 이제 차이점이 되겠어요. 그게요.
그렇죠.
예. 그러면 조금 전에 이제 이런 그 자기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가 있는지 이제 계산을 해보면 나오게 되는데, 어, 만일에 이제 어머니께서 일을 하고 계신다. 어, 계속 어, 전문직이 됐든 어쨌든 간에 그러면 나는 여기서 모기지가 지금 어, 한 오십만 불 남아 있는데 그건 나는 제하겠다. 계속 갚아 나갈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그것만 제하고 또 이제 산출을 할 수가 있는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.
물론 그런 방법은 충분히 있지만은 예, 가장 현명한 방법은 그런 그 이 큰 mortgage payment 같은 거는 유사시에 pay off 시키는 것이 더 현명합니다.
예, 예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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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네네. 큰 돈 들이지 않고요.
그래서 예. 이제 오늘 생명보험금 산정 시에 여러분이 이제 유의할 점 그리고 이제 팁을 이야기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어떤 산정할 때 어, 십만 불, 오십만 불, 백만 불 그냥 이렇게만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을 하고 나는 이걸 들겠다고만 이야기하지 내가 현재 위치, 내가 어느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산정하는 건 사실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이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좀 그렇게 상담가 하면서 어, 자기 스스로도 책정해 볼 수 있는 어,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자, 어, 오늘 찰스최 재정 설계사와 함께 어, 재정 설계 정보로 여러분 찾아뵌 시간이었습니다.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